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건고사리를 준비를 해서 고사리나물 부드럽게 볶는 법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건고사리는 제가 하루 저녁 불렸다가 삶아서 요리를 합니다. 물에 가득 불려서 하루 저녁 불리시면 돼요. 고사리를 이렇게 하루 저녁 불렸어도 약간 질깃질깃 하거든요. 제가 삶아주겠습니다. 고사리를 이렇게 삶아주세요. 삶지 않으면 뻐셔가지고 볶아놓아도 맛이 없습니다. 고사리는 삶은 동안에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앞뒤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근데 너무 으끄러지면 또 볶아놨을 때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졌을 때 부드럽다 싶으면 불을 끄시고 찬물에 헹굼을 해주세요. 만졌을 때 질깃질깃하고 맛이 없게 생긴 거는 잘라서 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끝부분이 조금 질기거든요. 이런 건 잘라서 버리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반씩 잘라서 볶으시면 됩니다. 건 고사리를 제가 불렸다가 삶았는데요. 그람수로 삶은 고사리가 800g 됩니다. 이걸 맛있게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통깨 3큰술, 어간장 3큰술, 다진 마늘 3큰술, 들기름 3큰술, 다시마 육수 반컵 정도 준비했는데요. 가감하시면 돼요. 액젓 한 꼬집 넣고 제가 맛있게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대파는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쪽파 넣으셔도 됩니다. 볶음할 냄비에 고사리를 넣어주세요. 들기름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도 넣어주세요. 육수도 넣어주세요. 어간장 넣어주세요. 액젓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한 10분 정도 재워놓으세요. 재워놨다 하시면 빠르게 볶을 수 있고 간배임이 잘 되고 부드럽고 맛이 있습니다. 간장의 양은 식성대로 가감을 하세요. 10분 정도 재운 고사리나물을 볶아주세요. 약간 수분 있이 잘박잘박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꼬들꼬들하면서도 멀캉멀캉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고사리의 그 특유의 비린맛이 없을 정도까지만 볶아주세요. 시간은 그 고사리 양과 고사리 상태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부드럽게 잘 볶아졌거든요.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주세요. 쪽파를 쓰셔도 됩니다. 간은 간장으로 식성대로 맞춤을 하시면 됩니다. 불을 끄시고 깨소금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마지막에 저는 여기에 참기름, 들기름 넣었어도 참기름 반 큰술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한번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국물이 조금 자작하게 밑에 조금 있을 때까지 볶음을 해주시면 돼요. 수분이 너무 없으면 안 돼요. 너무 나물은 마르게 볶아 놓으시면 맛이 없어요. 건고사리 삶는 법부터 고사리 볶음 부드럽게 삶는 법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릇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고사리 나물 볶을 때 촉촉하게 삶는 법, 육수나 쌀뜨물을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표고버섯 육수를 자작하게 부드럽게 볶아봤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질기지도 않고 부드럽고 아주 맛있게 간 배임이 잘 되었습니다.